오늘 알려드린 이 5가지 아이템부터 구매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옷장을 좀 채워나가면 굉장히 심도 있는 옷장을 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쇼핑하실 때 고민 많이 하시죠? 이 옷이 나한테 잘 어울릴까? 이게 활용도가 높을까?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만약에 옷에 막 관심이 있었을 과거로 돌아간다면 아, 나는 이거부터 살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카테고리별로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간절기 아우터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남자의 기본 아우터를 말할 때 장르마다 각각 다른 기본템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절대적인 정답은 아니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본템이라는 건 저는 가장 중요한 건 클래식이라는 키워드에 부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즉 시간이 흘러도 가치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유행에 휘둘리지 않아야죠. 그리고 실용성이 좋아야 합니다. 스타일링적으로 다양한 아이템과 잘 어울려야죠. 이러한 기준에 부합하는 옷을 먼저 사고 다른 옷을 사는 게 저는 조금 더 합리적인 쇼핑을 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쉽게 예를 들어보자면 기반을 이렇게 다져 놓고 그 다음에 가지치기를 하는 형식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먼저 구매해야 될 봄 아우터 5가지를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데님 재킷입니다. 저는 데님이라는 원단을 매우 좋아합니다. 클래식과 캐주얼 둘 다 보여줄 수 있는 textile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데님의 매력은 정말 다양하죠. 먼저 내구성이 좋기도 하고 관리도 쉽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리만 한다면 수십 년도 입을 수 있고요. 워싱의 유무에 따라서 각기 다른 매력이 있고 입으면 입을수록 자연스럽게 fading 되는 모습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매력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데님 자켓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해요. 대표적인 리바이스나 리 랭글러 같은 브랜드도 매우 좋고 이런 브랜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데님 재킷을 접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런 데님 재킷은요, 스타일링하기에 굉장히 좋죠. 데님 팬츠를 활용해서 denim on denim으로 연출해도 되고 슬랙스와 연출해도 멋스럽고 chino 팬츠와도 잘 어울립니다. 덧붙여서 티셔츠, 셔츠, 니트웨어 등 어떤 카테고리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요. 레이어링 하기에도 좋고 남녀노소 상관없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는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타일링만 잘하면 세련된 느낌도 보여줄 수 있는 게 데님 재킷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 브랜드에서 데님 재킷을 선보이는 걸 보면요, 대부분 리바이스 타입 3 형태의 일명 trucker 재킷이라고 불리는 디자인을 가장 많이 접하실 거예요. 이를 기반으로 패턴, 디자인, 소재 등 다양한 변형의 trucker 재킷을 접할 수 있을 건데요. 오히려 이런 아이템들이 트렌디와 클래식을 다 잡을 수 있다고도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데님 재킷 자체를 구매해도 좋지만 trucker 재킷을 기반으로 다양한 재해석이 들어간 이러한 아이템들도 현대에선 굉장히 좀 좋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원형의 trucker 재킷의 형태는 가지고 있지만 재해석이 들어간 이런 아이템들을 통해서 본인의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요, 스포츠 코트입니다. 복식의 관점에서 남자의 자켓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수트 재킷, 블레이저, 스포츠 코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순서가 포멀에서 캐주얼로 가는 순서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제 마음 같아서는 이 세 개 다 구매해야 됩니다 <laughs> 라고 말을 드리고 싶지만 요즘에는 포멀 웨어보다 캐주얼 웨어를 조금 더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적어도 스포츠 코트 하나 정도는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포츠 코트는 정말 쉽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입는 캐주얼한 재킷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조금 더 풀어서 말해보자면 수트나 블레이저보다 포멀하지 않고 덜 구조화되어 있는 재킷들을 뜻하는데요. 이 스포츠 코트는 19세기 중반에 미국과 유럽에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새로운 취미 활동이 생겨나게 되었는데, 그 활동 중에서 사냥, 사격, 낚시 같은 것들이 있었고, 이런 활동을 할 때 자연스럽게 스포츠웨어를 입게 되었어요. 사실 이런 취미 활동들이 특권층들이 주로 했던 것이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포츠웨어를 입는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특권층을 나타내는 의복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스포츠웨어에서 디자인이나 textile 등 많은 것들이 변형이 되어서 현재는 수트나 블레이저를 제외한 대부분의 캐주얼 재킷을 편하게 스포츠 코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제 기준에서 포멀의 정도를 따진다면 스포츠 코트는 굉장히 캐주얼한 편에 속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트 재킷이나 블레이저 같은 구조화된 아이템들을 그렇게 많이 입지는 않기 때문에 현대에서는 어느 정도 포멀함을 나타낼 수 있는 스포츠 코트 하나 정도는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면접을 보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때 등등 어느 정도 격식을 차려야 되는 상황이 살면서 반드시 있잖아요. 그런데 수트나 블레이저는 너무 포멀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시는 분들이 드레스 다운 하면서 어느 정도 포멀함을 보여주고 싶을 때 바로 이 스포츠 코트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mix and match 하기에도 좋고 편하게 툭툭 입기에도 좋기 때문에 저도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요, 블루종입니다. 블루종은 현대에서 편하게 기장감이 숏하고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트랩이나 밴딩이나 버튼 등이 있는 부풀어진 실루엣의 재킷을 뜻하죠. 골프 재킷, 해링턴 자켓, 바람막이 자켓 등 여러 가지 형태로도 불리는데요. 이 블루종이라고 불리게 된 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설 두 가지만 좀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첫 번째로 19세기 초에 영어로 처음 기록된 일꾼, 농민의 뜻을 가지고 있는 프랑스어 블라우스에서 왔다는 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20세기 초에 패션계에서 블라우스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쓰였다는 설이 있는데, 이 디자인이 블라우스처럼 부풀어 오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블루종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이 블루종이라는 게 확립이 된 거는요, 일반적으로 20세기 초반에 바라쿠타라는 브랜드가 G9이라는 방수 자켓을 만들었는데 이게 블루종 디자인이 확립된 시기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블루종은 엄밀히 말하자면 바라쿠타의 G9을 뜻하는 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는 앞서 이야기해드린 것처럼 그냥 숏한 기장감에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디테일들만 있으면 편하게 블루종이라고 부르고 캐주얼의 포지션에 있는 디자인인데요. 존 F 케네디나 조지 부시 등 여러 대통령들이 공식 석상에서 입은 모습들을 보면은 현대에서는 어느 정도 격식을 차릴 수 있는 아이템으로 여겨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블루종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이야기해드렸던 데님 trucker 재킷보다는 확실히 좀 더 포멀함을 보여줄 수 있죠. 그 이유는 블루종을 보면 현대적으로 여러 가지 재해석을 해도 소재를 사용하는 게 trucker 재킷보다는 조금 더 포멀한 textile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고, trucker 재킷보다 디자인도 훨씬 더 절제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격식이 있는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블루종 디자인도 trucker 재킷과 동일하게 어떠한 캐주얼 웨어랑도 다 잘 어울리고요. 숏한 기장감으로 인해서 비율도 좀 더 좋아 보일 수 있는 효과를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다음은요, 카디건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봄 아우터 딱 하나만 뽑자면요, 저는 단연 카디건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봄 아우터 중에서 스타일링의 다양성이 가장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깨에 걸쳐도 되고 다른 아우터와 레이어링 하기에도 좋고 가장 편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옷장을 딱 보면은 카디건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니트웨어에서 느낄 수 있는 따뜻한 이미지를 보여줄 수도 있고 차분하면서 여유로운 느낌도 풍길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비한 중량감의 카디건도 물론 있지만 일반적으로 카디건은 다른 봄 아우터보다는 가벼운 편이 강하잖아요. 그만큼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 휴대성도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심할 이러한 시기에 굉장히 베리에이션을 잘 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꼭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링 하나는 카디건에 카디건을 레이어링하는 연출인데요. 저는 똑같은 카테고리를 레이어링하는 행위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연출을 많이 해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연출을 안 해보셨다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꽤 매력적인 스타일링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요, 레터맨 재킷입니다. 레터맨 재킷은 쉽게 varsity 자켓, 야구 잠바, 과 잠바 등으로 불리는 아이템이죠. 복식의 관점에서 레터맨 자켓은 소속감이나 학교의 자부심을 나타내기도 하는 상징적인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덧붙여서 스포티한 이미지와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할 수 있는 클래식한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이 레터맨 재킷 하면은 여러 가지 스타일링들이 많이 떠오르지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은 preppy인 것 같아요. 가장 고증에 반영한 스타일링이기도 하고요.
다채로운 아이템들과 레이어링을 했을 때의 레터맨 재킷 스타일링은 현대적으로 볼 때 가장 멋스러운 연출이라고도 느껴져요. 그렇다 보니 레터맨 재킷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도 같습니다. 그렇지만 워낙 레터맨 재킷 하나로 티셔츠, 셔츠, 니트웨어 등 다채로운 아이템들과 다양한 스타일링을 쉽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듯이 그만큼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옷장 속을 봤는데 레터맨 재킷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올해에는 하나 정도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5가지 아이템부터 구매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옷장을 좀 채워 나가면 굉장히 심도 있는 옷장을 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